시진핑의 1인 독재 시대를 연 중국 공산당 대회가 끝이 났습니다. Pull&Push는 후진타오가 도중에 끌려나간 정황을 속보로 공개했습니다. 시진핑 대관식은 끝이 났지만 중국 내 반대 시위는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공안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에서는 조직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Pull&Push가 조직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현재 중국 내에서 시진핑 반대 낙서가 여기저기서 발견되고 있어서 공안 당국에 총비상이 걸렸습니다. 대학가뿐 아니라 시내 공중화장실 등 가리지 않고 시진핑 비난 낙서가 계속 그려지고 있습니다. 트위터 등 SNS에도 시진핑 비난글과 이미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국 내 화장실 벽에 시진핑을 비난하는 낙서가 발견되면서 현재 중국 경찰은 화장실을 감시하는 데에 총동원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중국인들과 시민단체들은 반시진핑 시위를 거칠게 열고 있습니다. 어제 홍콩은 비바람이 아주 거센 폭우가 쏟아졌지만 시진핑 반대 시위가 시내에서 벌어졌습니다. 지난주 영국에서 있었던 반대 시위, 중국 영사와 영사관 직원들의 폭행으로 세계적인 뉴스가 되었습니다. 특히 해외 시위들이 내건 문장은 지난주 베이징 다리에 걸렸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브릿지맨이 내건 현수막의 글이 현재 중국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PCR 검사가 아닌 음식을 원한다. 우리는 봉쇄가 아니라 자유를 원한다. 우리는 거짓말이 아니라 존중을 원한다. 우리는 문화혁명이 아니라 개혁을 원한다. 우리는 지도자가 아니라 투표를 원한다. 우리는 노예가 아닌 시민이 되기를 원한다. 베이징 한복판에 용기 있게 나선 브릿지맨처럼 나서겠다는 의지입니다. 당시 중국 공안에 끌려갔던 남성은 지난 1989년 천안문 광장에서 탱크를 혼자 가로막았던 탱크맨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브릿지맨은 중국의 저명한 공학기술자인 펑리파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펼쳐지는 반대 시위는 중국 내 조직과 협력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주동자들은 드랍박스에서 시진핑 비난 포스터 수십 종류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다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Pull&Push가 직접 자료를 다운받아 보았는데 상당한 종류의 포스터와 사진들 그리고 비난 편지까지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누구나 이 자료를 프린팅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당수 중국인들이 VPN을 이용해서 중국 당국의 감시를 피해서 반대 시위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더 충격적인 사실이 폭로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후진타오를 끌고 나간 젊은 남성이 사실 알고 보니 시진핑의 경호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래전부터 시진핑을 따라다녔던 아주 특별한 관계의 경호원이라는 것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시진핑의 뜻이 여차하면 바로 후진타오를 끌어내라 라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후진타오가 끌려간 이유도 시진핑 1인 독재로 받아들여진 것이 현장에서 확인했기 때문이다로 알려졌습니다. 시진핑은 지난 6월까지만 해도 후진타오의 협력을 받아서 시진핑 반대 분위기를 눌러왔습니다. 결국 시진핑은 공산당 대회 전까지는 후진타오와 공산당 조직과 협력하는 것처럼 해놓고 막판에 완전히 퇴출시켜버린 것입니다. 많은 중국인들은 시진핑이 후진타오의 뒤통수를 쳤고 개인 경호원을 동원해서 강제로 끌고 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진핑은 중앙상무위원 7명을 모두 자신의 최측근들로 채우면서 결국 1인 독재 시대를 열었습니다. 10년이 아니라 그 이상의 영구 집권이 가능한 조직으로 만든 것입니다. 생각이 없는 중국인들은 그대로 따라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은 딱 시진핑의 수준대로 시진핑 마음대로 하는 집단이 된 것입니다. 해외 언론들도 이제는 시진핑 당이 새롭게 출발했다며 본격적인 독재 시대가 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으로 시진핑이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게 될 중국 권력이 결국 중국의 폭망의 길로 끌고 갈 것입니다. 서방 국가와 언론이 차라리 잘 되었다, 중국 자멸의 길이 쭉 열렸다 라며 웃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